제가 여태까지 예약 구매하라고 한 적 한 번도 없잖아요. 하지 마라, 사지 마라, 돈 왜 쓰냐 이랬는데, 난 이번 신카드 재밌다고 봐. 절대 블리자드에 돈 받은 거 아니고 <laughs> 이번 신카드 이 대회가 없기 때문에 난 좋다고 봐요. 이 게임은 이제 대회, 이 스포츠로서의 가치는 없어. 그냥 재미로만 보면은 재밌지 않아요? 난 이 게임을 와, 이걸로 대회하고 이걸로 프로의 꿈을 갖고 그런 거는 이제 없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대회로서의 가치는 없지.
영생을.
근데 어쨌든 재밌으면 됐지 뭐. 물론 소규모 대회라든지 블리즈컨은 있긴 한데 그렇게 막 다른 대회들처럼 대중성은 사실 좀 떨어지잖아요.
지금 날 모욕하는 거냐?
옛날 옛적에.
그래가지고 좀 가볍게 즐기면 되게 재밌어요, 여러분들. 너무 와 실력으로 졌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는 요새 이겨도 아 운빨로 이겼다, 저도 아 운빨로 졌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멘탈에도 되게 좋아.
지금 날 모욕하는 거냐?
어.
라그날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그러니까 되게 재밌어요, 하스스톤.
다친 사람 있나요?
상대 사제거든요? 이 오딜 절대 못 넣어요. 생존을 안 한 이유는 검은 날개 타락자 이러면 안 내거든? 이다음에 그럼 상전한 다음에 리노 낼 거야. 사제는 이 데미지 못 넣어, 빈필드에서.
우리 부자가 될 거야.
자, 이러면 진짜 깝깝하지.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니까. 본인 핸드는 나보다 훨씬 적고, 흑마로 사제 이기는 건 어렵지 않아. 사제로 흑마 이기는 것도 어렵지 않아. 먼저 자락 변신하면 돼.
여기서 잡을 수 있는 거 안 나오면 압도 안불 치면 돼. 악마 소환. 종마리가 죽었지만 안 나올 수도 있거든? 그 종마리가 나오면은 그것도 나름대로 괜찮아. 내 턴에서 자락을 시작할 수 있으니까.
나는 검은 날개의 힘을 다룬다.
자, 종마리 나올 확률을 최대한 줄여. 타오가 제일 좋아. 자, 절대 속상해하지 마, 타요야. 너 이 다음 턴에 자락이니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불타는구나, 대단하군.
이러면 절대 안 져요.
짜릿한데.
질 수 있는 수가 단 한 개도 없어. 네파리안 희생에서야. 그거 단 하나야. 사제는 흑마를 못 이기는 게 아니야. 자락을 못 이겨.
난 매우 바쁜 몸이야. 잘 꺼져.
괜찮아? 아까 죽음 하나 뺐거든, 타오리산한테. 끝났지 뭐.
비밀로 나가신다.
이게 아닌데.
영불 나오면 좋았을 텐데. 자, 아주 높은 확률로 끝나, 여기서.
위치가 무너지기 때문에 영능은 누를 수 없어. 아, 순위 존나 안 오르네? 자, 전판 사제거든요? 자락 들고 시작하면 돼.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여러분들 흑마법사 하실 때, 물론 이제 이런 흑마를 많이 쓸 일은 없겠지만 리노 들고 갈만 하고요. 자락 들고 가세요. 사제 상대할 때. 그래야 안 뺏기거든. 그래서 저는 사제 미러전 할 때 정신지배나 이세라 들고 가요. 안 뺏기려고. 그럼 이겨!
지금 날 모욕하는 거냐?
불안 내라 또 아까처럼.
난 내 바쁜 몸이. 자, 꺼져.
원하는 게
악격 고리각이나 지불각 이런 거 보자.
내 방패 아르거스!
이 새끼 압도 나오면 어쩌려고 이따구로 플레이하냐?
먹거리 많아요. 드셔보세요.
야, 리노 들고 가기 잘했다. 사제도 템포가 빠른 편이야.
지금 날 모욕하는 거냐?
수고. 거의 끝났지. 여기서 비밀요원 나와야지. 너가 이기려면.
비밀요원 나가신다.
근데 덱을 볼 수가 없지. 그리고 나는 지금 자락을 찾았고.
뜨여있다.
나 존나 맞다. 리노하고 황천하면 돼. 아니, 황천 리노 해도 되고. 자, 개찐따죠? 여차하면 이 다음 턴에 동전 자락 해야겠다. 라가 너무 좋다, 지금. 이 다음 턴에 브란 카자쿠스 여기 죽음 빠지면서 다른 플레이 못하죠? 왜냐면 용 없는 찐따기 때문에. 저 용이 유일한 배터리인데 데스윙일 확률이 높아. 못 쓰고 있는 것 같거든? 이게 맞지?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하나 십. 방어도 괜찮아. 근데 피해팔이 더 좋은 것 같아. 체력 부여 좋지. 자, 오코. 양변. 부활 괜찮아. 끝났다.
불타는 군단의 엘다르 군주 자락서스님이 상대해주.
자락하면 끝났어요. 아까도 말했지만 사제는 자락을 이길 수 없어.
I think it's time we blow this scene. Get everybody in the stuff together. Okay, three, two, one, let's jam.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옛날 옛적에
밀고자 황천은 솔직히 별로예요. 얘가 피해자 나가는 게 더 이득이야. 뭐 네파리알 희생해서야? 그걸 비룡도 괜찮은데 메타 영능은 공짜니까.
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
배가 밝았다. 자, 오백 대! 다 빼야 돼, 일단. 박밀이면 이거 들고 가면 유리한 건 맞는데, 상대방이 해적일 경우에 얘는 아무 쓰잘데기가 없어. 자, 아무 쓰잘데기 없어. 얘는 못 내.
어, 걱정하지 마.
추랑이다. 평? 이제 내가 두목이다. 아니네. 이 다음 턴에 그거 하려 그러네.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긴가? 이지랄 하면서 개거품 물려고 하는 거거든요? 동전 이글도끼를 절대 할 이유가 없어, 박밀이면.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자, 일단 손치스. 우리가 하나 알아낸 사실. 어기어차. 중매가 있는 게 낫, 둘 다 똑같긴 한데 얘가 낫지. 압도를 생각하면은 얘가 종자보단 좋지. 근데 여기서 이제 갈고리가 나올 거야. 그럼 지불에 정리되긴 해. 근데 그 다음 코르크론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거를 생각을 해야 되거든? 리노가 지금 없기 때문에 나올 때까지 어떻게든 기다려야 돼. 자, 이러면 정리를 해, 할 거거든? 근데 문제는 이런 코르크론이 나온단 말이야. 그걸 잡을 수 있는 수가 어둠의 화살 단 하나야. 버텨야지 뭐. 리노 찾아야지.
찍고 이 다음 턴 아케나이트를 하지 않을까.
함께 모험을 떠나보시죠.
렉사르 나오면 거의 진다. 아니, 이런, 이런 브금 튼다고 해서 막 동덕이고 이러면 여러분들 이 브금 틀면 딸잡입니까? 예? 이런 브금 틀면 딸잡이에요?
이제 내가 두목이다.
자, 이 다음 턴에 뽑을 거야, 나.
내 방패는 아르고스.
희망을 만들어가는 거랬어. 안나. 도... 모든 걸 맞췄고 모든 수에 대비했지만 그는 이길 수 없었다. 자, 오늘 육백사십 등까지 올렸고 이 정도면은 만족합니다, 여러분들.